외국 여자 혼자 한국에 왜 왔냐고요? 그냥 도망치고 싶었어요. 그런데요, 그 남자를 만난 순간 이 낯선 나라가 제 인생의 터전이 되기 시작했죠. 절대 다시 돌아가지 않겠다고 결심했을 정도로요. 대체 한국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저는 런던에서 여행 에세이를 쓰는 앨리슨입니다. 스물일곱 살이었던 그때 제 인생은 완전히 막다른 길에 와 있었어요. 매일 반복되는 데드라인, 끝없는 스트레스, 그리고 똑같은 일상의 연속이었죠. 어느 날 아침 거울 속 제 모습을 보는데 너무 지쳐 보이더라고요. 그 순간 문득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고요. 그래서 충동적으로 결정했어요. 혼자 여행을 떠나자고 말이죠. 어디로 갈까 고민하다가 한국을 선택했습니다. 왜 하필 한국이었을까요? 솔직히 특별한 이유는 없었어요. 그냥 뭔가 다른 곳, 완전히 새로운 곳에 가고 싶었거든요. 케이팝이나 드라마 때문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지구 반대편으로 가고 싶었던 거죠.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의 그 느낌을 지금도 생생히 기억해요. 차가운 봄바람이 뺨을 스치면서 정말 멀리 왔구나 싶었어요. 서울 시내로 향하는 버스 안에서 창밖을 바라보는데 모든 게 신기했습니다. 한글로 쓰인 간판들, 질서정연하게 줄을 서는 사람들, 그리고 어디서나 느껴지는 정돈된 분위기까지요. 첫날은 호텔에서 쉬었고 둘째 날 아침 일찍 경복궁으로 향했어요. 가이드북을 들고 열심히 걸었는데 북촌 한옥마을 어디쯤에서 완전히 길을 잃어버렸습니다. 골목길이 미로 같더라고요. 스마트폰 지도를 아무리 봐도 현재 위치를 알 수가 없었어요. 그때였습니다. 저 멀리서 정장을 입은 남성이 걸어오는 게 보였어요. 출근하는 중인 것 같았죠. 용기를 내서 말을 걸어봤습니다. 영어로 길을 물어봤거든요. 그런데 그분이 정말 친절하게 대답해 주시더라고요. 유창한 영어로 차근차근 설명해 주시면서 직접 길까지 안내해 주셨어요. 그분이 바로 준호였습니다. 키가 크고 인상이 부드러운 그런 사람이었어요. 무엇보다 눈이 참 따뜻했습니다. 길을 안내해 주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도 해주셨죠. 한옥마을의 역사나 맛있는 식당 추천까지요. 경복궁 입구에 도착했을 때 정말 고마웠어요. 그런데 준호는 마치 당연한 일을 한 것처럼 환하게 웃으며 인사하고 가시더라고요. 그 순간 뭔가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낯선 외국인에게 이렇게까지 친절할 수 있구나 싶었거든요.
그날 하루 종일 경복궁을 돌아다니면서도 자꾸 준호 생각이 났어요. 그 자연스러운 친절함이 계속 마음에 남아 있었습니다. 런던에서라면 길을 물어봐도 대충 손가락으로 가리키며 대답하는 게 전부였거든요. 하지만 준호는 달랐어요. 진심으로 도와주려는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다음 날 오후 인사동 거리를 걷고 있는데 정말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어요. 저 앞에서 누군가 손을 흔들고 있더라고요. 자세히 보니 바로 어제 그 준호였습니다. 세상에, 이렇게 다시 만날 줄이야. 준호도 정말 놀란 표정이었어요. 서로 반가워하면서 인사를 나누는데 뭔가 운명적인 느낌이 들었습니다. 준호가 먼저 제안했어요. 시간이 있으면 함께 인사동을 둘러보자고 말이죠. 솔직히 처음에는 조금 경계가 됐어요. 요즘 세상에 낯선 사람을 함부로 따라다니면 안 되잖아요. 하지만 준호의 눈빛을 보는 순간 그런 걱정이 사라졌습니다. 정말 맑고 진실한 눈이었거든요. 나쁜 사람이 절대 아니라는 확신이 들었어요. 혼자 여행하는 게 목적이었는데 거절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제안이 느껴졌거든요. 그렇게 우리는 함께 인사동 거리를 걷기 시작했어요. 준호는 정말 세심했어요. 제가 관심 있어 할 만한 가게들을 하나하나 소개해주면서 한국 전통 문화에 대해서도 설명해주더라고요. 한지 가게에서는 직접 한지의 질감을 만져보라고 하면서 어떻게 만들어지는지까지 알려줬습니다. 그런데 가장 인상 깊었던 건 전통 찻집에 들어갔을 때였어요. 준호가 자연스럽게 제 의자를 빼주고 메뉴를 먼저 보여주더라고요. 작은 배려였지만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런던에서는 경험하기 힘든 일이었거든요. 찻집에서 대화를 나누는데 준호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참 깊이 있었어요. 한국의 예절 문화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나이가 많은 분들께 먼저 인사드리는 게 당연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 찻집 사장님께도 정중하게 인사하는 모습을 봤죠. 저는 그때 처음 깨달았습니다. 한국 사람들의 그 질서정연함이 단순히 규칙을 따르는 게 아니라 서로를 배려하는 마음에서 나온다는 걸요. 준호를 통해 한국의 진짜 모습을 보게 된 거였어요. 함께 걸으면서 준호는 계속 제가 불편하지 않은지 물어봤습니다. 걸음 속도도 제게 맞춰주고 제가 사진을 찍고 싶어 하면 기꺼이 기다려주더라고요. 심지어 제가 잘 나오는 각도까지 찾아주면서 사진도 찍어줬어요.
해가 지면서 인사동 거리에 불이 켜지기 시작했는데 그때의 분위기가 정말 로맨틱했습니다. 준호와 함께 걸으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혼자 여행 왔는데 이렇게 좋은 사람을 만나다니 정말 운이 좋구나 싶었거든요. 헤어질 시간이 되자 준호가 연락처를 물어봤어요. 혹시 한국에 있는 동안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연락하라고 하면서요. 그 순간 마음이 정말 따뜻해졌습니다. 진심으로 걱정해주는 마음이 느껴졌거든요. 그날 밤 호텔로 돌아와서 계속 준호 생각을 했어요. 단 하루 만에 이렇게 깊은 인상을 받을 줄은 몰랐습니다. 그의 다정함과 배려, 그리고 한국인만의 특별한 매너가 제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아 버렸어요. 런던으로 돌아온 지 일주일이 지났는데도 자꾸만 한국 생각이 났어요. 아니, 정확히 말하면 준호 생각이 났습니다. 그의 따뜻한 미소와 자상한 말투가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거든요. 평소처럼 카페에서 글을 쓰고 있는데 집중이 전혀 안 되더라고요. 키보드 위에 손을 올려놓고는 있지만 머릿속은 온통 서울 북촌 한옥마을 그 골목길이었어요. 준호가 길을 안내해주던 그 순간 말이죠. 결국 참을 수 없어서 준호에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무사히 잘 도착했다는 안부 인사였죠. 그런데 정말 빠르게 답장이 왔어요. 한국에서의 시간이 어땠는지, 다른 곳도 잘 구경했는지 묻더라고요. 그 관심이 정말 고마웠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에스엔에스로 연락을 주고받기 시작했어요. 준호는 매일 서울의 일상을 사진으로 보내줬습니다. 출근길 풍경이나 점심으로 먹은 한식 사진들이었죠. 저도 런던의 모습들을 찍어서 보내줬고요. 그런데 점점 이상한 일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한국 음식점을 찾아다니게 되더라고요. 런던에도 한국 음식점들이 꽤 많거든요. 처음에는 그냥 호기심이었다고 생각했는데 자꾸 가게 되니까 이상했어요. 어느 날 한국 음식점에서 김치찌개를 먹으면서 깨달았습니다. 이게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는 걸요. 준호와 함께했던 그 짧은 시간이 제게 너무 큰 의미였던 거예요. 한국이라는 나라 자체가 그리워진 거였습니다. 그날 밤 준호에게 메시지를 보냈어요. 한국어를 배우고 싶다고요. 그랬더니 준호가 정말 기뻐하더라고요. 한국어 학습 앱을 추천해주고 기초 단어들도 가르쳐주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어려웠어요.
한글부터가 완전히 새로운 문자였거든요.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준호와 한국어로 대화하고 싶다는 마음이 간절했어요. 매일 밤 한 시간씩 한국어 공부를 했습니다. 몇 주가 지나자 간단한 인사 정도는 할 수 있게 됐어요. 준호에게 한국어로 메시지를 보내면 정말 칭찬을 많이 해줬습니다. 발음이 좋다고, 빨리 느다고 계속 격려해 주더라고요. 그 격려가 정말 큰 힘이 됐어요. 그런데 한국어를 배우면서 점점 더 깊이 빠져들게 됐습니다. 언어를 배우다 보니 한국 문화도 더 알고 싶어졌거든요. 준호가 보내주는 일상 사진들을 보면서 그 속에 담긴 한국만의 정서를 이해하고 싶었어요. 특히 준호가 가족 사진을 보내줄 때가 있었는데 그때마다 느꼈습니다. 한국 사람들의 가족에 대한 사랑이 정말 깊구나 하고요. 부모님을 대하는 준호의 모습에서 한국의 효 문화를 볼 수 있었어요. 런던의 일상은 예전과 똑같았는데 제 마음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매일 한국 시간을 확인하고 준호가 뭘 하고 있을까 궁금해했어요. 그리고 점점 확신하게 됐습니다. 다시 한국에 가야겠다고요. 여섯 개월 후 저는 다시 인천공항에 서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완전히 다른 마음이었어요. 첫 번째 여행이 도피였다면 이번에는 분명한 목적이 있었거든요. 준호를 만나고 싶었어요. 공항에서 나오는데 준호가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여섯 개월 만에 보는 그의 모습은 여전히 따뜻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뭔가 다른 감정이 있었어요. 단순한 친구 이상의 마음이 생겨난 거였죠. 준호도 저를 보는 눈빛이 예전과 달랐어요. 더 깊고 더 진지해 보였습니다. 공항에서 나오면서 한국어로 인사했는데 준호가 정말 놀라워하더라고요. 발음이 많이 늘었다면서 계속 칭찬해줬어요. 이번 여행은 이 주 계획이었는데 준호가 휴가를 내고 함께 시간을 보내자고 했습니다. 그 제안을 들었을 때 정말 기뻤어요. 하지만 동시에 떨리기도 했거든요. 이 주 동안 함께 있으면서 우리 관계가 어떻게 될지 알 수 없었어요. 첫 번째 데이트는 남산타워였습니다. 준호가 서울 전경을 보여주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타워에 올라가서 서울 시내를 내려다보는데 정말 숨이 멎을 정도로 아름다웠어요. 그런데 그 순간 준호가 제 손을 살짝 잡더라고요. 그때 느꼈습니다. 아, 우리가 정말 연인이 되어가고 있구나 하고요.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서 준호가 눈치챌까봐 걱정됐어요. 하지만 준호도 똑같이 떨고 있더라고요. 그게 보여서 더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그날 저녁 한강에서 치킨을 먹으면서 진솔한 대화를 나눴어요. 준호가 먼저 고백했습니다. 제가 런던에 간 후에 계속 생각났다고, 이런 감정이 처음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같은 마음이라고 대답했어요. 하지만 현실적인 문제들이 하나둘 보이기 시작했어요. 언어 장벽이 가장 컸습니다. 일상적인 대화는 가능했지만 깊은 감정을 표현하기에는 부족했거든요. 서로 오해가 생기는 일도 있었어요. 특히 한국의 연애 문화가 영국과 많이 달라서 당황스러웠습니다. 준호는 항상 제가 먼저 들어가는지 확인했고 무거운 건 절대 들게 하지 않았어요. 처음에는 감동적이었는데 나중에는 좀 부담스럽기도 했거든요. 그런데 가장 어려웠던 건 준호의 친구들을 만났을 때였어요. 모두 한국어로 대화하는데 저는 거의 알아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준호가 계속 통역해 주려고 했지만 자연스러운 대화가 어려웠어요. 한 번은 준호와 크게 다퉜어요. 사소한 일이었는데 언어 때문에 오해가 커진 거였습니다. 그날 밤 호텔에서 혼자 울면서 생각했어요. 정말 이 관계가 가능할까 하고요. 문화와 언어의 벽이 너무 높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다음날 아침 준호가 찾아왔어요. 밤새 한국어로 편지를 써왔더라고요. 번역기도 사용하고 친구들한테도 도움을 받아가면서요. 그 편지를 읽는데 눈물이 났어요. 저를 위해 이렇게까지 노력하는 준호의 마음이 느껴졌거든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사랑에는 언어가 필요 없다는 걸요. 준호의 진심과 노력이면 충분했어요. 우리는 다시 화해했고 남은 시간을 더욱 소중히 보냈습니다. 이 주간의 여행이 끝나고 런던으로 돌아간 후 준호와 정말 진지한 관계로 발전했어요. 매일 화상통화를 하고 미래에 대한 이야기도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큰 시련이 찾아왔어요. 준호가 부모님께 저 얘기를 꺼냈는데 반응이 좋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외국인과의 연애를 반대하시는 건 아니지만 걱정이 많으시다고 했어요. 언어 문제, 문화 차이, 그리고 멀리 떨어진 거리까지요. 특히 준호 어머니가 가장 걱정하셨다고 해요. 한국 며느리감을 원하시는 건 아니지만 제가 한국 생활에 적응할 수 있을지 의문이라고 하셨대요. 그 말을 들었을 때 정말 충격이었습니다. 저는 그동안 한국어 공부를 열심히 했다고 생각했는데 아직 부족한 게 많았나 봐요. 준호 가족들이 걱정하시는 마음도 이해는 됐지만 동시에 상처도 받았어요. 제 진심이 전해지지 않는 것 같아서요. 준호는 중간에서 정말 힘들어했습니다.
가족과 저 사이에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한국은 가족의 의견이 정말 중요한 문화라서 부모님의 반대를 무시하기 어렵다고 했어요. 한 달 정도 이런 상황이 계속됐어요. 준호와 통화할 때마다 무거운 분위기였고 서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습니다. 저는 런던에서 혼자 고민하면서 정말 이 관계를 포기해야 하나 싶기도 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결심했습니다. 이대로 포기할 수는 없다고요. 준호 가족들이 걱정하시는 이유를 정확히 알고 그 걱정을 덜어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더 적극적으로 한국 문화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런던에 있는 한국문화원에 등록해서 한국어 수업을 정식으로 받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한국 요리 클래스도 찾아서 다녔습니다. 김치 담그는 법부터 시작해서 불고기, 잡채 만드는 법까지 배웠어요. 매일 밤 한국 드라마를 보면서 한국 가족 문화를 공부했습니다. 부모님께 어떻게 인사드려야 하는지, 명절에는 어떤 예절이 있는지 하나하나 메모하면서 배웠어요. 준호에게는 이런 노력들을 일부러 말하지 않았습니다. 세 개월 후 저는 다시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어요. 이번에는 단순한 여행이 아니었습니다. 준호 가족들께 정식으로 인사드리러 가는 거였죠. 정말 떨렸지만 제 진심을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공항에서 만난 준호의 표정이 복잡해 보였어요. 걱정 반, 기대 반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그에게 말했습니다. 이번에는 정말 다를 거라고, 부모님께 실망드리지 않을 거라고요. 준호 집에 가는 길에 정말 긴장됐어요. 그동안 배운 한국어와 예절이 실제로 통할지 확신이 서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준호와의 사랑을 지키기 위해서라도요. 드디어 준호 부모님을 만나는 순간이 왔어요. 깊숙이 허리를 숙여 정중하게 인사드렸습니다. 한국어로 자기소개도 했고 그동안 준비한 작은 선물도 드렸어요. 영국 전통차와 수제 쿠키였죠. 준호 어머니와 처음 대면하는 순간 정말 숨이 멎을 것 같았어요. 하지만 저는 그동안 연습한 대로 정중하게 큰 절을 올렸습니다. 한국어로 인사말을 하는데 어머니 표정이 조금 놀라시는 것 같더라고요. 어머니께서 한국말 많이 늘었네요 라고 하시면서 조금 미소를 지어주셨어요. 그 한마디에 정말 큰 용기가 났습니다. 그동안의 노력이 헛되지 않았구나 싶었거든요. 첫날은 서로 어색했어요. 준호가 중간에서 계속 통역해주려고 했지만 저는 최대한 한국어로 대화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문법이 틀려도 상관없었어요. 제 진심을 전하는 게 더 중요했거든요. 며칠 후 준호 아버지 생신이었어요.
가족들이 모두 모이는 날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 전날 밤을 새워서 잡채를 만들었습니다. 런던에서 배운 레시피대로 정말 정성껏 만들었어요. 생신상 준비를 도와드리면서 어머니와 자연스럽게 대화하게 됐어요. 요리하는 법을 물어보고 한국 가정의 전통에 대해서도 질문드렸습니다. 어머니께서 하나하나 친절하게 알려주시더라고요. 그런데 정말 감동적인 순간이 왔어요. 제가 만든 잡채를 아버지께서 드시고는 이거 정말 맛있네라고 하시는 거예요. 어머니도 깜짝 놀라시면서 어디서 배웠냐고 물어보셨어요. 런던에서 한국 요리를 배웠다고 말씀드렸더니 어머니 표정이 완전히 달라지셨어요. 이 애가 정말 한국을 사랑하는구나라고 하시면서 처음으로 따뜻한 시선으로 저를 바라봐 주셨어요. 그날 저녁 준호 가족들과 함께 동네를 산책했는데 길에서 만난 어르신들께도 정중하게 인사드렸어요. 그랬더니 어르신 한 분이 어머니께 며느리가 참 공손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어머니께서는 아직 며느리는 아니고 아들 친구라고 하셨지만 표정이 정말 밝으셨어요. 그리고 저에게 한국 예절을 어디서 배웠냐고 물어보셨습니다. 정말 궁금해하시는 것 같았어요. 며칠 후에는 어머니와 단둘이 시장에 갔어요. 장 보는 법도 배우고 싶었거든요. 어머니께서 하나하나 알려주시면서 한국 음식 만들 줄 알면 준호가 좋아할 거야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 말에 정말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시장에서 만난 상인분들께도 정중하게 인사드렸어요. 그랬더니 한 할머니가 어머니께 며느리 참 예의 바른 애라고 하시는 거예요. 어머니께서는 얘는 한국 사람보다 더 공손해요라고 대답하시더라고요. 그 순간 정말 큰 변화를 느꼈어요. 어머니의 목소리에 자랑스러움이 묻어나더라고요. 저를 인정해주시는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그동안의 노력이 드디어 결실을 맺은 거였어요. 집으로 돌아와서 준호를 만났을 때 어머니께서 먼저 말씀하셨어요. 앨리슨이 정말 착하다. 한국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게 느껴진다고 하시면서요. 준호가 얼마나 기뻐했는지 몰라요. 그날 밤 어머니께서 저를 불러서 조용히 말씀하셨어요. 처음에는 걱정이 많았는데 이제 안심이 된다고 하시면서요. 준호를 잘 부탁한다는 말씀까지 해주셨어요. 그 순간 눈물이 날 뻔했습니다. 준호 가족들의 인정을 받은 후 저는 큰 결심을 했어요. 한국에서 생활해보기로 한 거였습니다. 처음에는 세 개월 계획이었는데 준호와 함께하는 시간이 너무 소중했거든요. 런던에 있던 집을 정리하고 필요한 짐들만 챙겨서 서울로 왔어요. 준호가 원룸을 구해줬는데 처음 혼자 한국에서 살아가는 게 정말 신기했습니다. 모든 게 새로웠거든요.
가장 먼저 한 일은 한국어 학원에 등록하는 거였어요. 더 유창하게 한국어를 하고 싶었거든요. 학원에서 만난 다른 외국인 학생들과도 친해졌고 서로 한국 생활 정보를 나누면서 많은 도움이 됐어요. 그런데 정말 뜻밖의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한국에서의 생활을 영어로 기록한 블로그가 인기를 끌기 시작한 거예요. 외국인이 바라본 한국의 일상이 신선하다는 반응이었죠. 어느 출판사에서 연락이 왔어요. 제 블로그 글들을 묶어서 에세이집으로 출간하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꿈 같은 일이었습니다. 여행 작가로 활동하던 제가 한국에서 새로운 기회를 만난 거였어요. 준호는 정말 많이 도와줬어요. 한국어 표현이 어려울 때마다 설명해주고 한국 문화에 대한 이해를 높여주었죠. 덕분에 더 깊이 있는 글을 쓸 수 있었어요. 첫 번째 에세이집이 출간됐을 때의 기분을 잊을 수가 없어요. 제목이 런던 여자의 서울 사랑법이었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셨어요. 서점에서 제 책을 보는 순간 정말 감격스러웠습니다. 책이 어느 정도 알려지면서 강연 요청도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한국에 관심 있는 외국인들이나 국제 결혼을 고민하는 분들을 위한 강연이었죠. 제 경험을 나누면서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어서 보람됐어요. 준호와는 점점 더 가까워졌습니다. 이제는 거의 매일 만나서 함께 시간을 보냈어요. 평일에는 각자 일하고 주말이면 서울 곳곳을 탐험했습니다. 여전히 새로운 발견이 많았거든요. 특히 한국의 사계절을 모두 경험해보고 싶었어요. 봄에는 벚꽃 구경, 여름에는 한강에서 치킨, 가을에는 단풍 구경, 겨울에는 스키장까지. 준호가 계절마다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줬어요. 동거를 시작한 건 일 년이 지난 후였어요. 자연스럽게 흘러간 일이었죠. 준호의 집이 더 넓어서 제가 이사한 형태였는데 가족들도 이제는 자연스럽게 받아들여 주셨어요. 함께 사는 일상이 정말 행복했습니다. 아침에 함께 일어나서 커피 마시고 저녁에는 함께 요리하면서 하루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들이요. 평범하지만 너무 소중한 순간들이었어요. 한국 생활 이 년 차에 접어들면서 이제는 정말 서울이 제 집처럼 느껴졌어요. 동네 상인분들과도 친해졌고 준호 친구들과도 자연스럽게 어울렸습니다. 완전히 한국 사회에 적응한 거였죠. 한국에서 산 지 삼 년이 지났을 때 저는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결정을 내렸어요.
한국에 완전히 정착하기로 한 거였습니다. 이제는 이곳이 진짜 제 집이라는 확신이 들었거든요. 준호와 결혼에 대한 이야기도 자연스럽게 나왔어요. 하지만 우리는 조금 다른 방식을 선택했습니다. 법적인 결혼보다는 마음으로 이미 가족이 된 상태라고 생각했거든요. 서로의 선택을 존중하는 관계였어요. 두 번째 에세이집도 출간했는데 이번에는 한국인보다 한국을 사랑하는 방법이라는 제목이었어요. 더 많은 독자들이 관심을 가져주셨고 이제는 정말 한국에서 인정받는 작가가 된 기분이었습니다. 준호 부모님과의 관계도 정말 각별해졌어요. 이제는 친딸처럼 여겨주시더라고요. 명절 때마다 가족들과 함께 보내고 어머니께는 한국 요리를 더 배우기도 했어요. 진짜 가족이 된 기분이었습니다. 한국 친구들도 많이 생겼어요. 처음에는 준호 친구들이었는데 이제는 제 개인적인 친구들도 있어요. 같이 등산도 가고 카페에서 수다도 떨고 완전히 한국 여자친구들과 똑같은 일상을 보내고 있어요. 가장 뿌듯한 건 한국어가 정말 늘었다는 거예요. 이제는 복잡한 감정 표현도 자유자재로 할 수 있고 한국 농담도 이해할 수 있게 됐어요. 가끔 런던 친구들과 통화할 때 한국어가 먼저 나올 정도예요. 삼 년 전 처음 서울에 왔을 때를 생각하면 정말 감개무량해요. 그때는 단순히 스트레스를 피해 떠난 여행이었는데 이렇게 인생이 완전히 바뀔 줄은 꿈도 몰랐거든요. 작년에는 한국관광공사에서 홍보대사 제안도 받았어요. 외국인의 시각에서 한국의 매력을 알리는 역할이었죠. 정말 영광스러운 일이었습니다. 제가 한국을 사랑하는 마음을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눌 수 있게 된 거니까요. 어제는 준호와 함께 한강을 걸었어요. 삼 년 전 처음 함께 왔던 그 자리였죠. 준호가 물어보더라고요. 후회하지 않냐고요. 저는 웃으면서 대답했어요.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다고요. 정말 그래요. 한국에서의 삶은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풍요롭고 의미 있어요. 준호라는 사랑하는 사람도 만났고 새로운 꿈도 찾았고 진짜 가족 같은 사람들도 생겼어요. 가끔 런던에 있는 친구들이 언제 돌아오냐고 물어봐요. 하지만 저는 이제 확신해요. 한국이 제 집이라는 걸요. 런던이 고향이라면 한국은 제가 선택한 두 번째 고향입니다. 오늘도 한강변을 걸으면서 생각했어요. 삼 년 전 길을 잃고 헤매던 그 골목길에서 준호를 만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됐을까 하고요. 정말 운명 같은 만남이었던 것 같아요. 이제 저는 당당히 말할 수 있어요. 한국이 제 두 번째 고향입니다 라고요. 이 나라의 따뜻한 정과 배려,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는 곳. 바로 여기가 제가 진짜 속한 곳이에요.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도피 여행으로 시작된 앨리슨의 한국행이 진짜 사랑과 새로운 인생을 만나는 여정이 되었죠. 언어와 문화의 벽도 있었지만 진심과 노력으로 모든 걸 이겨냈습니다. 이 이야기가 보여주는 건 분명해요. 진짜 사랑에는 국경이 없고 한국의 따뜻한 정이 한 외국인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을 수 있다는 거죠. 우리 구독자 여러분도 새로운 도전을 주저하고 계신가요? 용기 내어 첫걸음을 내딛어 보세요. 어떤 아름다운 인연이 기다리고 있을지 모르니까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감동민국이었습니다.